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미정입니다. 저는 지금 각종 개발 호재로 뜨거운 감자인 운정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운정신도시 부동산 열기가 상당히 뜨거운데요. 그 이유는 바로 그동안 발표 계획만 돼도 집값 상승의 보증수표였던 GTX-A 노선이 내년 상반기 개통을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A 노선이 개통되면 운정역에서 서울역까지는 16분이면 이동이 가능해지면서 기존 대중교통 이용 시 80분 이상 걸리던 시간이 대폭 단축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강남권은 물론이고 중요 도시의 출퇴근이 용이해지기 때문에 운정신도시는 더욱더 편리한 직주 근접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마 노선이 개통되고 교통적인 체감이 본격적으로 느껴지기 시작할 때쯤이면 운정신도시의 부동산 가치는 눈에 띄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에 더해 지하철 3호선 연장 호재까지 있기 때문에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운정신도시의 부동산은 꼭 잡아야 합니다. 앞으로 개발들과 함께 문화, 쇼핑, 주거, 상업시설이 원스톱으로 가능한 대형 복합단지들이 자리를 잡고 유동 수요층의 증가로 더욱더 안정적인 배후 수요와 프리미엄까지 얻어갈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이런 운정신도시에 꼭 잡아야 하는 프라자 상가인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2024년 1월에 준공돼 지하 3층에서 지상 9층으로 이루어진 상가 월드플러스입니다. 월드타워는 이미 운정신도시에 많은 상가를 성공시킨 기업인데요. 보통은 1차, 2차 이렇게 호칭이 붙지만 이곳은 더욱더 특별한 플러스입니다. 그만큼 더욱더 차별화된 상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황금 입지를 품은 압도적인 곳으로 투자 불패 법조타운과 운정역이 바로 앞에 있는 상업시설입니다. 경의선 운정역과는 워킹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높은 접근성과 희소성을 갖고 있습니다. 운정신도시 상업시설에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 월드플러스 꼭 체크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사람이 모이고 성공이 보이는 성공 투자의 압도적이고 독보적인 랜드마크 월드플러스 상업시설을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월드플러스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운정역에서 워킹 브릿지를 통해 바로 이곳 월드플러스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월드플러스의 대지 위치는 파주 운정신도시 와동동 1440, 1440-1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9층으로 근린생활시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5층에서 7층에는 냉난방기 설치도 되어 있어 상가 이용객들에게 보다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운정역과 바로 연결되는 워킹 브릿지로 접근성이 우수해 더욱더 매력있는 상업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전력공사, 등기소 등 공공청사 밀집 지역으로 행정타운과 유동인구가 많은 운정역 가운데 위치한 샌드위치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힐스테이트 더 운정, 스타필드 빌리지 바로 옆 수혜 상권으로서 풍부한 직접 배후 수요만 2만 5천여 세대입니다. 또한 LG 디스플레이 클러스터와 산업단지 유동인구까지 흡수하는 최고의 황금 상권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처럼 대형 산업단지와 대단지 수요층을 확보하고 있기에 풍부한 배후 수요로 그 가치가 더욱더 기대되는 자리라 할 수 있습니다. 월드플러스는 뛰어난 교통환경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유로와 제2자유로는 물론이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광역교통망을 확보하고 있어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GTX-A 노선과 함께 3호선 연장 예정 등의 호재까지 갖추고 있어 앞으로 경기 북부를 대표하는 교통의 요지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월드타워는 서울 경기 기반으로 14년여의 수익형 부동산 개발과 건설 사업의 노하우를 갖고 있는 월드타워 그리고 월드타워 건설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그간 월드타워가 이룩한 성과를 살펴보면 월드타워 1차부터 12차까지 완판, 월드스테이 완판, 월드스퀘어 완판 등 연이은 성공을 거두어 왔는데요. 또한 조선일보가 주최하는 2021 미래건축 문화대상, 품질 만족대상, 올해의 히트상품 대상 등 연이은 수상은 물론이고 2023 월드타워 강남은 아름다운 건축물 수상을 해 확실한 브랜드 가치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월드타워 주식회사에서는 건물의 활성화를 위하여 월드타워 건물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월드페이와 매달 쿠폰북을 발행하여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월드플러스와도 연계시킬 예정입니다. 또한 200여 개의 부동산과 파트너십을 맺어 분양 및 임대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월드플러스의 뛰어난 MD 구성도 살펴볼까요? 먼저 1층 권장업종은 커피 전문점, 약국, 은행 ATM, 부동산 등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은 은행 및 각종 프랜차이즈 식당, 한식, 중식, 일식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3층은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어 보다 접근하기가 쉬운데요. 헤어샵이나 네일샵 등을 추천드립니다. 4층은 409호부터 415호까지는 전용 테라스가 있어 넓고 쾌적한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동물병원이나 애견카페, 디저트 카페 등을 추천드립니다. 5층에서 7층에는 각종 소호 사무실과 뷰티샵 및 치과, 가정의학과, 한의원, 내과, 안과 등 메디컬 존으로 권장드립니다. 8층, 9층은 4.8m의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어 대형 키즈 카페나 전문 PT샵, 필라테스와 같은 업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각종 개발 호재로 뜨거운 감자, 운정신도시의 스타필드 빌리지와 경의선 운정역 바로 앞에 위치한 황금 입지인 상업시설 월드플러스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행정타운과 초대형 상업지구 개발의 수혜상권, 그리고 그에 따른 풍부한 유동인구와 운정역 역세권의 안정적인 안심상가로 충분히 주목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운정역과 워킹브릿지로 연결되어 있어 더욱더 희소성 있는 곳입니다. 운정신도시의 앞으로 미래가치가 더욱더 기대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 선점하신다면 상당한 이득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월드타워 홍보관을 운영 중인데요. 달리자 병원, KB국민은행 운정종합금융센터가 입점되어 있는 월드타워 10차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VIP를 위한 전용 라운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월드플러스 상업시설에 대해서 안내해드린 아나운서 김미정이었습니다. 운정신도시의 압도적인 황금 입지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